어, 임플란트를 하고 나서 임상가들을 이제 제일 괴롭히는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peri-implantitis예요. Peri-implantitis는 어, 우리가 알고 있기로 임플란트는 자연치에 비해서 훨씬 더 염증에 취약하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구강 환경이 나쁘면 peri-implantitis 발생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이제 이 peri-implantitis가 과연 이 위, wing 임플란트를 썼을 때도 안전한지, 이게 사실은 wing 임플란트를 쓰시는 분들한테 어, 아주 굉장히 큰 궁금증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peri-implantitis는 보통 이제 우리가 이렇게 주변에 염증이 생기면서 우리한테 인지가 되겠죠. 그래서 염증 생긴 부분을 이렇게 보면은 bone이 이렇게 녹아 있습니다. 예, 녹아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뭐 요 정도까지만 녹아준다면야 그냥 간단하게 치료하고 말면 되죠. 그런데 이렇게까지 진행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제 bone도 녹고 bone이 녹다가 연조직까지 infection이 돼가지고 이렇게 임플란트 자체가 이렇게 노출되는 경우도 있고요. 이게 전치부에서 이러면은 뭐 아주 이 <clears throat> 상당히 그 환자하고 관계가 불편해지는 어 그런 경우도 생기고, 이 환자도 결국은 어 나중에 이제 bone이 녹다 녹다 이제 저작하는 도중에 이제 힘이 이렇게 buccal 쪽으로 밀리니까 이게 빠져서 와서 다시 지비알하고 다시 심었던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런 그 peri-implantitis 문제는 임상가를 항상 괴롭혀요. 어, 이 환자도 참 상당히 그 많은 bone loss가 있었죠. 예. <clears throat> 보면 이제 bone들이 여기는 이제 이렇게 녹아 있죠. 예. 많이 녹아 있습니다. 어, 이 케이스는 보면은 엑스레이만 보면은 bone이 그냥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 이렇게 시커멓게 다 임플란트가 비쳐 있어요. 그게 뭐냐면 mesiodistal로는 괜찮은데 buccal bone들이 다 녹은 거예요. Buccal bone들이. 이거는 buccal의 잔존 bone이 최소한 이 밀리미터 정도를 남겨놓고 심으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buccal bone에 이 밀리미터를 남겨놓으려면은 사 점 영을 심으려면 최소 육 밀리미터가 필요한 거예요. 왜냐면 반대쪽도 이 밀리미터가 남아야 되니까. 그런데 상악 전치부에 육 밀리미터가 넘는 bone 찾는 경우가 드물죠. 그래서 아마도 이런 현상이 생긴 게 아닌가. 여기 보면은 또 이건 좀 넓은 걸 썼어요. 최소 사 밀리미터 이상 되는 임플란트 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보면은 이걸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 보면 buccal 쪽은 다 있어요, bone이. 예, buccal 쪽이 아니라 이 측방 쪽으로 mesiodistal 쪽은 다 있는데 buccal bone만 이제 흡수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peri-implantitis가 주로 생기는 그 starting point가 주로 이제 buccal bone loss가 일어나면서 많이 이제 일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보면 여기가 이렇게 거무스름하게, 다행히 이 환자분은 gingiva가 두꺼워요. 두껍고, 어, 요 부분에 염증 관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좀 가끔씩 좀 불편하다는 정도만 느끼고 크게 막 complain을 안 하고 있는 환자입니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peri-implantitis가 이제 bone loss하고 이렇게 연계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실제로 어, 임플란트 주변에 bone이 얼마나 안정돼 있느냐. 물론 이제 염증이 이렇게 밑으로 이제 spread 되는 것도 막아줘야 되지만 bone도 안정돼야 돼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같이 이게 어우러져야 이 peri-implantitis를 우리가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이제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런 그 defect에다가 우리가 이제 임플란트를 이렇게 심어 놓죠. 심어 놓고 이제 follow를 이렇게 해봅니다. 해보면은 어 가장 바람직한 현상이죠. 이렇게 처음에 심었을 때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주변의 bone이 강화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굉장히 그 임플란트 주변에 컨디션이 좋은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를 이제 얘기해 주는 거죠. 예. 뭐 너무 이렇게 좋은 그런 컨디션이 유지가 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수술 직후고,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은 한 일 년 반 뒤지만 이제 지금으로 치면 거의 한 사 년 정도 지난 케이스겠죠. 그죠? 예. 이 환자 같은 경우도 보면은 요거 이제 발치 후 즉시 임플란트를 이제 한 케이스예요. 이렇게 심어 놓고, 어, 요거 이제 보철 하고 나서 이제 찍은 사진이고, 보면은 주변에 자연치하고 거의 그 차이가 없는 그런 이제 gingiva control을 보여주고 있어요. quality하고. 그, 이 환자분은 최근 한 몇 주 전에 제가 다시 한번 follow를 했는데, 뭐 여전히 오히려 더 좋아졌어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다는 뜻이고, 그 관리가 잘 되고 있다는 뜻은, 어, 주변에 이제 염증도 물론 관리가 잘 되지만 이 bone도 상당히 안정되게 유지하고 있다는, 어, 그런 거를 이제 반증하는 케이스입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그냥 뭐 swelling도 없고 redness도 없고, 오히려 요게 조금 더 perio가 안 좋아 보이네, 그죠? 예. 예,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여기 요 환자분은 이제 여기 심었던 임플란트가 상당히 좋지가 않아 가지고 뭐 여러 번 다시 심은 케이스예요. 요 임플란트가 조금 이렇게 초기 고정이 약한 타입이라, 예, 여러 번 이제 심게 되고, 최종적으로 요 구치부를 빼고 다시 이제 임플란트를 심었는데, 우리가 요 심은 데 이렇게 보면은 요 임플란트하고 본하고 경계가 아주 그냥 착 밀착이 돼 가지고 염증이 이렇게 파고 들어갈 스페이스가 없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요. 예, 이렇게. 근데, 어, 우리가 이제 날개가 없는 일반적인 형태의 임플란트를 보면은 임플란트를 심고 <clears throat> 우리가 뭐 second surgery를 하던 아니면은 뭐 무슨 어떤 다른 뭐 주변에 다른 임플란트를 하던 수술을 하던 우리가 오픈을 해보면 항상 임플란트하고 본 경계부에는 항상 이런 그 약간 softening 돼 있는 그런 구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모든 임플란트에서 다 이걸, 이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날개가 있는 임플란트하고, 어, 일반적인 구조를 가지고, 넥 구조를 가지고 있는 임플란트는 기본적으로 이러한 그 특성상의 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 특징적인 차이가 우리가 peri-implantitis에 대한 저항성을 높이는 게 아닌가, 지금 제가 이제 생각하기엔 그렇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케이스도 이제 이천십육 년에 어, 여기 이제 임플란트를 했던 케이스인데, 어, 저희가 이렇게 쭉 이렇게 팔로우를 해봐요. 팔로우를 해보면 gingiva가 너무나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어요. 요건 이제 저희가 탐침을 했는데도 뭐 살짝 정말 그 마이너하게 bleeding이 살짝 비치는 정도로밖에 이게 보이지가 않아요. 그 얘기는 이쪽 gingiva가 굉장히 healthy하다, healthy하다는 뜻이잖아요. 이게. 이게 우리가 조금만 염증이 있으면은 우리가 탐침을 딱 하면 bleeding이 쭉 흐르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어, <clears throat> 삼 년, 사 년이 지나도 이렇게 healthy하게, 어, gingiva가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죠. 네, 여기도 보시면은, 뭐, 이게 그냥 요거 없으면 이게 임플란트를 한 건지 <laughs> 자연치인지도 모르게 모를 정도로 이렇게 아주 깨끗한, 예, 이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생각할 때 이게, 어, 이렇게 gingiva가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는 그 원인이 뭘까, 어떤 특징 때문에 이런 걸까라고 생각을 이제 해보면 이 biological width라는 그 개념이 있잖아요. 그래서 biological width라는 건 뭐냐면은 gingival 그 꼭대기서부터 이 포켓을 따고 내려가서 어, alveolar crest까지 그 거리가 최소한의 거리가 유지가 돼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게 한 삼 밀리미터, 보통 자연치에서는 한 이 점 삼 밀리미터, 임플란트에서는 한 삼 밀리미터 정도 biological width를 보는데, 어, 이게 이제 gingiva가 내려가면 이게 내려가고, 이 거리가 일정하게 이제 유지가 돼야 된다는 이런 개념이죠. 그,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biological width를 넓히기 위해서 platform switching이라는 그런 그 개념이 만들어졌어요. 물론 이제 그 뭐 얘기하면 길겠지만 이제 platform switching이라는 개념이 처음 나온 거는 이제 어떤 우연한 실수 때문에 나온 거긴 한데, 어 그래도 오, 요즘 모든 임플란트들은 다 platform switching을 해요. 그래서 어 임플란트 두께보다 abutment 쪽을 narrow하게 만들어서 biological width를 넓히는 어 그런 그 기능을 하도록 하는 게 platform switching인데, 이 날개가 있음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이런 그 platform switching 현상이 오히려 더 다른 임플란트보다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platform switching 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그 거리를 그 우리가 여기가 이제 infection source가 되겠죠. 감염이 여기서 일어난다면 그 다음에 감염이 영향을 받는 데가 요 bone이잖아요. 여기까지 감염이 되면 이제 bone loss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제 방어 전선이 긴 거죠. 방어 전선이. 그러니까 바로 이 적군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적군은 저쪽에 있고 이쪽에서 방어를 하고 있으니까 그만큼 이제 우리가 방어할 수 있는 여력이 많아지는 게 아니냐. 이제 그런 이제 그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가끔 그 보철을 하고 cement을 하잖아요. cement을 하고 나면은 아주 섬세하게 이걸 없애지 않으면 잔존 cement이 남아 있어요. 그 잔존 cement이 보통 보철하고 이 마진 쪽에 남아 있는데, 그 요즘 peri-implantitis의 가장 큰 원인이 뭐냐 그러면 잔존 cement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잔존 cement이 남아 있으면 이 염증이 생기면서 bone loss도 일어나고 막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wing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잔존 cement이 있을 때 염증이 위에 국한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통 cement 하고 나서 한 달 정도 있다가 체크를 보통 해보는데, 보면은 오, 막 상당히 큰 cement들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거기 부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거 제거하고 다음에 팔로우 할 때 보면은 많이 가라앉아 있어요. 물론 이제 bone loss도 그 당시까지 안 일어나고. 그래서 요 wing이 그 두 가지를 같이 보호해 주는 게 아니냐. 예, biological width를 통해서 한번 protection 해주고 또 잔존 cement도 좀 보호해 준다. 이제 그런 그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이 자연치하고 임플란트하고 이제 우리가 유명한 그림이죠. 차이가 예, crestal fiber, 옆으로 이렇게 주행하는 fiber가 있고 없고 차이인데, 요 옆으로 주행하는 fiber의 주 기능이 infection을 왔을 때 이 gingiva를 꽉 조여줘서 infection이 spread 되지 못하게 하는 그 기능을 갖고 있다. 이제 그런 그, 그 생각을 갖고 있는데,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날개가 혹시 그 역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요거는 이제 뭐 추측이긴 합니다. 근데, 어, 하여튼, 그래서 날개가 있는 경우에 그래도 좀 이런 식으로 날개가 있음으로 인해서 bone을 좀 이렇게 커버해주고 또 위에 infection을 막아주고 하는 그런 기능을 하기 때문에 염증이 덜 생기는 게 아닌가, 이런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여튼 그 <clears throat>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임상적으로 저희가 관찰을 해보면 확실히 염증이 덜 생기는 거는 사실이에요. 예, 그리고 훨씬 더 gingiva가 안정되게 유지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래서 저도 이 wing 임플란트를 지금 이제 오 년째 쓰고 있는데 제일 좋은 게 뭐냐면 환자가 follow 할 때 스트레스가 적어요. 어, 왜냐면 그전 임플란트들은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환자들은 꼭 문제가 생겨오거든요. Perio 문제가. 그런데 이거 쓰고 나서 하여튼 그런 문제가 거의 적어요. 그래서 이 환자는 어, 이천십이 년 사진부터 있지만 실제로는 이제 훨씬 더 오래 전부터 어, 이제 임플란트를 follow 했던 환자인데, 점점 점점 이제 이렇게 bone이 녹아서 마지막에는 이게 이제 흔들려서 빠, 뺐어요. 빼고 어, 이천십오 년에 이제 다시 심었습니다. 심었는데 심고 나서 이제 계속 follow를 하는 거예요. 근데 보면은 오히려 bone이 튼튼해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올해 초까지 이렇게 저희가 사진으로 follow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뭐 환자가 너무 만족해요. 그러니까 여기 있을 때는 항상 이렇게 잇몸이 좀 부어서 왔거든요. 부어서 왔는데 지금은 뭐 아주 그냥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peri-implantitis를 어, 우리가 이제 염두에 둔다면 그 wing 임플란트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좋은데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아, wing, wing을 쓰면 더 불리한 게 아니냐, peri-implantitis 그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많은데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 본 걸로 봐서는 오히려 반대예요. Wing 임플란트를 쓰면서 peri-implantitis로부터 제가 굉장히 자유로워졌어요. 그래서 이게 어, peri-implantitis를 할 때 굉장히 그 좋은 구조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